미국 시장이 고용지표 호전에도 불구하고 나스닥이 장중 5% 넘게 떨어지는 급락세가 나온 이후에 반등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뉴욕시장 급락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을 주간 베스트 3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이 그 주간 지표로 보면 크게 뭐 동요할 수준은 아닙니다. 현재 보시는 차트가 나스닥의 주봉인데 실질적으로는 그 주봉이 장중에 한 고점에서 10% 가까이 떨어졌고요. 종가상으로는 실질적으로는 약 한 3% 정도 하락한 이런 시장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 흐름이 지금 보면 이 상승의 물결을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얘가 지금 현재 그 추세를 꺾어 가지고 하락으로 전환됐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이런 상황이죠. 근데 유럽 시장이 이틀 연속으로 빠지고 그 월요일 날 노동절로 쉬기 때문에 우리 시장에는 부분적인 영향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폭락 구간에서도 과연 살아남을 종목은 무엇인가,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시고요. 신규회원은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보면 이게 주봉입니다. 2458을 찍고 나서 반전했다가 이제 지난주에 이제 음봉으로 마감이 됐죠. 장중에 3% 정도 빠졌다가 종가상으로 보면 여기에 음봉이지만 지난주 종가보다 높은 0.61% 오른 상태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상승의 추세를 의심할 여지는 없습니다. 다만 고점을 이렇게 낮췄다는 점, 그리고 지금 현재 고점을 낮추고 위로의 변화를 시원하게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아래의 저점에 대한 신뢰와 고점에 대한 신뢰가 한 번 더 테스트할 가능성이 많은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코스닥은 아직도 좀 코스피는 조금 무거워 보이는 이런 시장 흐름이고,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이 이렇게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아주 강하게 위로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예, 이것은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면 874, 8월 이제 31일 날 고점 찍고, 장중에 이제 눌어왔다, 주중에 눌렸다가 다시 재차 상승하는 이런 분위기인데, 뭐 많이 빠질 때는 약 4% 이상 빠지기도 했지만, 플러스로 마감이 됐다는 것, 이것은 뭐 결국은 이 트렌드가 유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3대 시장을 비교해 봤을 때 여기가 1등이고 여기가 2등이고 여기가 3등이죠. 그러면 뉴욕 시장이 약세 흐름을 봤던 거를 우리 시장이 전혀 그걸 반영하진 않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주초에 약세 흐름으로 나오게 된다면 지난 주말과 같이 반발 매수가 강하게 유입될 수 있는 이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상황들 한번 보겠습니다. 주요 경제 지표를 보면 이번 주 지표는 9월 7일 날에 중국의 수출입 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수출입 지표는 뭐 경제 지표 중에서 중요한 지표이죠. 얘들이 지금 보면 그 7월 달에 이제 약간 둔화됐는데 이번에는 조금 그 수출이 늘어날 것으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고 수입도 지금 현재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현재 시장 흐름으로 볼 때는 그 조금 그 긍정적인 요소가 조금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제 유럽의 통화정책, 이 통화정책이 나올 수가 있는데 사실은 뭐 지금 유럽이 취할 수 있는 지금 카드는 거의 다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립 서비스가 나올 확률이 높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시장이 악화된다면 ECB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이 시장을 추가적으로 부양하겠다는 이런 의지를 밝힐 가능성이 많고, 이러한 흐름에서 보면 두 번째 주의 어떤 지표가 시장의 흐름을 어떻게 방향을 크게 결정짓지는 않을 것 같아, 이렇게 보는데, 다만 우리나라가 지금 이번 주에 목요일 날은 quadruple witching day죠. 10일 날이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입니다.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이고 월요일 날이 쉰다는 점을 감안하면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 이런 변동성이 커진다면 결국은 이번 주는 어떤 방향성을 확장하기보다는 장중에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 변동성을 대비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요약하면 지금 현재 시장은 이런 흐름이에요. 미국의 IT 대형주 폭락했죠. 고객 예탁금이 이틀 새에 아주 12조 가까이 빠져나와서 50조 이하로 급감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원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카카오 게임즈에 들어왔던 이런 자금이 환불과 함께 빠져나왔기 때문에 이건 큰 영향을 못 미친다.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러한 유동성은 아직도 살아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번 주에도 종목 장세는 그대로 이어질 것 같아. 그리고 이번 주의 핵심은 이번에 정부에서 발표했던 BBIG, 근데 제가 G를 하나 더 올렸는데 저는 여기다가 그린 펀드를 하나 더 넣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답이 있지 않느냐, 그렇게 봐야 되고, 지금 현재 매번 발표되는 정책이지만 이번에는 좀 새로운 면들이 조금 있다. 그 흐름에서 중요한 것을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이제 신문 이제 기사에서 제가 가져온 건데, 이걸 지금 보면 여기 이렇게 정부가 사실상 원금과 최초 1.5% 수익률을 보장하는 정책형 뉴딜 펀드를 발표했다, 이렇게 봅니다. 이제 이것은 이제 처음에는 35%까지 원금을 보장해 주겠다 했다가 나중에 이제 10%까지 정정한 것으로 봤는데, 사실은 이건 자본주의에서 사실 있을 수 없는 거잖아요. 주식시장이 위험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의 상품인데 이것을 누가 얼마에 보장해 줄 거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지금 현재 정부가 이만큼 자신 있다 이런 것을 과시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게 논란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포퓰리즘의 펀드라고 이렇게 논란이 분명히 있고, 나중에는 저는 이 뉴딜 펀드 때문에 또 일반 개미들이 많이 피해를 볼 수 있는 사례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취할 것은 뭐냐 하면 최근 5년 동안, 향후 5년 동안 20조 규모의 자금을 조성하는 거기 때문에 1년에 지금 이제 4조 가까운 돈을 여기다가 펀드에다가 집어넣겠다고 하니까 이쪽에 당장은 이쪽에 펀드에 들어가는 종목군들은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시장이 이제 정권의 말에 가서 이것이 유지될지 안 될지는 우리는 그때 가서 판단할 것이고, 지금은 이것은 새로운 유동성을 보강하는 충분한 재료로서의 가치가 저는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펀드는 기존에 있는 KRX 빅K라는 뉴딜 펀드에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10개 종 40개 종목이 들어가 있죠. 이 중에서 강하게 올랐던 종목들을 보면 실질적으로는 후성이라는 종목이 강하게 올랐고요. 후성이라는 종목이 강하게 올랐고요. 여기 인터넷 K 지수에서 유비코스 홀딩스나 지금 현재 여기 보면 안랩 이런 쪽이 강하게 올랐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더존 비즈온이 올랐죠. 그리고 게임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내린 종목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펀드 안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사실은 저는 이번에 이제 한국형 뉴딜 정책의 핵심은 디지털하고 그린 펀드 아닙니까? 근데 나는 이 그린 펀드가 이번에 핵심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 지금 현재 보면 우리는 여기 2차 전지만 여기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 뉴딜 펀드에 여기 배터리가 사실은 그 그린 정책을 다 도변해 주는 건 아니다. 그래서 여기서 새로운 이런 펀드들의 이런 흐름들이 많이 들어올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코로나19가 이렇게 지금 그 기승을 펼치고 있는 이런 가운데서 나오기 때문에 이쪽 그 바이오 쪽에서도 각광을 받아야 된다. 바이오 쪽에서 종목을 찾아내는 이런 종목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이고요. 중기적인 면에서 보면 여기 보면 뭐 중기적인 큰 면에서 보면 지금 현재 LG화학이나 아니면 여기 보면 SK바이오팜이나 카카오나 NC소프트 이렇게 큰 대형주의 어떤 포트폴리오의 구성은 불가피해 보인다, 이렇게 보겠고, 단기적으로 그러면 주간의 시장 흐름을 보려면 어떻게 봐야 되느냐, 뭐 요거 하나 더 볼게요. 여기 지금 현재 그 뉴딜 펀드의 개념도를 하나 잠깐 보면 그 정부의 어떤 그 정책 뉴딜 펀드 이걸 원금 보장에 최소 1.5%를 보장해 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이렇게 유동성 정부의 정책을 믿고 따라오면 어느 정도 가격을 보장해 준다. 그리고 주식 아니면 안 돼. 지금 현재 이러한 심리적인 요인들이 많이 깔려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여기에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던 놈들은 조정을 받겠지만 여기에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조정받는 종목이 나오면 그쪽은 계속 매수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보겠고요. 여기에서 보면 오히려 차라리 우리가 KRS 지수에 편입하는 것보다 여기에 내용을 다시 보시면 여기 그 뉴딜 민자 사업과 후속 프로젝트, 그러니까 태양광 발전이나 수소 충전소, 그리고 친환경 AI 기업, 이런 흐름들이 앞으로 시장 흐름에서 향후 5년 동안 최소한 그 주도주 섹터 안에는 이러한 종목들이 들어갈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겠고요. 그러한 흐름을 종합해서 보면 이번 주에는 지금 펀드 운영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첫 번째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단기적으로는 유나이티드 제약이나 유바이오로직스, 삼강 M&T를 보는데, 유바이오로직스는 무슨 일을 하고 있냐 하면, 지금은 이제 바이오 업체들은 지금 그 백신 개발과 함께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CMO 기업이죠. 이 백신 개발을 하면 얼마만큼 빠른 시간 내에 생산해 낼 것이냐, 그 생산을 할 수 있는 이런 기업들이 추가적으로 상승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신과 연관해서 지금 현재 올라오고 있는 것이 유나이티드 제약이고, 이건 지난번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이제 삼강 L&T를 보는 것은 이번에 펀드 안에서도 자세히 보면 미국과 연동해서 만약에 생각한다면 지금은 육상 풍력보다는 해상 풍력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아직까지 그 흐름상에서 보면 육상이나 해상이 돌아가면서 가고 태양광도 같이 돌아가고 있지만 삼강 L&T가 좋아 보이고요. 중기는 역시 한화솔루션, 현대차, 카카오 정도로 보고 있는데, 얘는 좀 많이 올랐으니까 좀 부담스럽고, 얘하고 얘는 조금 내렸으니까 얘를 이번에 집중적으로 편입하는 이런 전략이 좋겠다. 그렇다면 단기적으로는 이번 주에 그 앞에 세 종목 중심으로 단기 매매하고, 중기 포트쪽에서는 많이 밀고 있는 이런 쪽, 카카오는 머니라인에 근접하는 자리에서 매수, 지금 현재 현대차는 주초에 만약 조정이 나오면 한 번 더 매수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주가의 움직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가 한번 보면, 첫 번째 카카오입니다. 카카오의 주가를 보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승해서 확장됐다가 눌려줬잖아요. 그래서 양봉이 나왔는데 여기가 머니라인이고, 이게 상승 물결 하단이죠. 그러면 얘는 내리면 얼마요? 그러니까 내리면 39만 원대, 39만 5천 원 이하에서는 적극적인 매수를 해서 1차 42만 원, 2차 45만 원까지 열어두는 이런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포트폴리오 종목 중에서 현대차이죠. 현대차는 18만 2천 원, 이렇게 갔다가 눌렸는데, 그럼 현대차는 왜 지금 현재 이쪽에 관심을 갖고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현대차는 자율주행, 그 다음에 수소차, 전기차, 이렇게 보면 종합적으로 이 뉴딜 정책하고 관련이 있는 종목이다. 물론 여기 지수에 편입은 되지 않지만 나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격의 보정 작업을 마쳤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포트에서 오는 게 좋겠다. 그래서 얘는 17만원 이하, 가능하면 평단을 16만 8천원 이하를 맞추고 매수하고 1차적으로는 18만 2천원, 2차적으로는 21만원까지 오픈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한화솔루션인데 실질적으로 한화솔루션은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따라가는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올랐는데 여기를 따라간다는 건 부담스럽다. 오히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만약에 밀어버리는 자리가 온다면 지금 48,000원인데 45,000원 이하로 만약에 주초에 미는 자리가 온다. 오히려 이때 매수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겠고요. 1차적으로는 52,000원, 2차적으로는 65,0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동종목들은 포트에 사서 단기보다는 스윙 중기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단기적인 종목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첫 번째 수소차 섹터에서는 효성중공업, 근데 가격이 너무 올랐잖아요. 가격이 이렇게 너무 올랐는 이런 자리를 여기서 만약에 주초에 따라서 나간다. 이건 의미가 별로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65,000원 이하로 만약에 들어오는 이런 자리가 오게 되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1차적으로는 8만원 전후를 놓고 단기 매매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 종목은 가능하면 매매 포인트를 잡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유바이오로직스, 요게 이제 매매 타켓이 되는 자리죠. 여기 보시면 1차 상승했죠. 1차 상승하고 가격 보정 작업, 2차 상승하고 가격 보정 작업. 그리고 얘가 어디에 있냐면 지금 머니라인을 살짝 위에 있지만 여기가 지금 현재 파스텔 색상이잖아요. 이 파스텔 색상에서 시세의 어떤 타점은 뭐냐면 직전에 고점이 나오거나 아니면 볼륨이 증가하면서 지금 현재 그 주요 맥점을 통과하는 이런 자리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현재 볼륨으로 봤을 때는 그 월요일 날의 그 볼륨 자체가 최소한 400만 주 이상이 나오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올 때 속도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윗단으로는 3만 원까지 열어두고 이 종목은 단기 종목으로 가니까 아래로 만약에 밀었을 때 그 23,500원 이런 자리를 이탈하면 일단 정리하는 전략으로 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공격적인 파트에서는 현재 유나이티드 제약이 제약주 중에서는 1등입니다. 이건 뭐 지금 여기서 시그널이 나왔고요. 시그널이 나왔고 여기 보시죠. 김대복 대표의 휴수 차트를 보면 이렇게 상승하고 들어왔는데 여기가 시그널이 나왔잖아요. 그죠? 이런 자리에서 시그널이 나오면 매수잖아요. 이렇게 시세가 났단 말이에요.
이게 너무 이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주초에는 기본적으로 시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3% 그리고 마이너스 9% 시초가, 시초가입니다. 시초가에서 마이너스 9% 되는 자리는 포지션을 정리하는 자리다 이렇게 보겠고, 윗단으로는 지금 현재는 11만원까지 오픈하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아래로 미루면 지금 현재 마이너스 9%니까 지금 이런 자리, 아래로 내렸을 때 83,000원 이런 자리를 만약에 깨고 내려오는 이런 자리가 나오면 이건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매매를 하지 않는 전략이 좋다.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고요. 뭐 주초에 만약에 하루 이틀 조정받았는데 83,000원을 지켜주는 이런 자리가 나온다면 단기 매매는 한 번 더 나올 거다 이렇게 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번에 포트에 구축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이렇게 보시면 되죠. 기본적으로는 삼강 MNT, 유나이티드제약, 현대차, 카카오 중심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는데 이쪽은 스윙, 이쪽은 단기로 가는 이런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의 흐름들을 보고 제가 이제 조금 이제 이번부터 조금 바꿨죠. 그 시장의 어떤 타이틀이나 이런 것들을 일간이나 주간으로 흐름을 바꿨는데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매일 우리가 베스트 종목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이러한에서도 매일 일자는 들어가지 않지만 베스트 종목을 매일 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저에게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도 성공 투자 이끄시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